미성님, 미성님, 그 있잖아요.
네?
악셀이랑 브레이크랑 동시에 밟으면 어떻게 돼요?
잠깐 캡처돼요.
<laughs> 아니, 그 핸드폰이고. <laughs> 아,
어, 한 번에 이해 안 돼? 왜 핸드폰 소리 키랑 이거 뭐야 잠금 키랑 한 번에 같이 누르면 캡처되잖아.
음, 네.
응, 저 계기판 캡처돼요. 같이 이렇게 빵 누르면.
에이, 저 이제 그 정도로 속아 넘어갈 만한 그런 차린이 아닙니다, 이제. 어허, 장난 말고 진짜로 알려주세요.
호호호. 와우. 이게 브레이크가 먼저 이렇게 먹게끔 설계돼 있어가지고 전륜이면은 그냥 브레이크가 먼저 먹어서 그냥 서 있는 거고, 만약에 자동차가 후륜이면은 뒷바퀴가 이렇게 막 헛돌지, 공회전 돌지.
네. 음. 음.
그렇게 하면 브레이크 다 작살나.
오.
그러면 잘못하면 불나. 큰일 나.
오, 아, 불까지 나요?
응, 그렇지 그렇지.
오, 씨, 대박인데?
보여줘요? 피디님 차 한번 끌고 와봐. 내가 보여줄게.
오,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갑자기 그거 왜 물어봐요?
아, 아니, 아까 잠깐 아침에 일 도와드린다고 그 카니발 한 대 빼고 왔거든요?
응.
근데 이게 차가 막 엄청 크니까, 어, 막 긴장이 너무 되더라고요.
응.
그리고 막 당황해가지고 그 두 개 다 밟아버렸거든요?
음. 어.
<laughs> 그게 아찔해가지고, 음, <laughs> 두 개 다.
밟았다고? 미쳤나봐. 양발 운전하면 안 돼. 누굴 죽이려고.
음,
카메라에 카네 그거 없었어? 카니발에 후카 없었어요?
음, 네.
어.
상품용이어가지고 긴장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음, 음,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맨날 큰 차는 미성님이 다 빼주니까 큰 차는 안 해봐가지고 좀 무서웠어요.
이거 이게 큰 차도 해보라 태대했구만. 주차 잘하더만 왜 놀랬어요? 말 나온 김에 내려가자.
네.
내가 스파르타 연습시켜줄게.
어, 카니발로요?
상품차 작살낼래 했어. 큰일 날라고. 내 차로 해, 내 차로.
<laughs>
카니발보단 작잖아. 작지만은 그래도 내 것도 크잖아요.
아, 근데 미성님 차가 상품용 차보다 더 긴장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말 나온 김에 카니발로 촬영하게 그냥 좋은 매물 하나 골라주시면 안 돼요?
<laughs> 내가 뭐 이제 잘하니까 내 차 맡겨도 되겠더만. 잠깐만, 보험사가 어디더라?
<laughs> 어, <laughs>
만 삼십 세 이상 추가하면 얼마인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들려요, 안 들려. 아, <laughs>
<laughs> 알겠어, 알겠어. 카니발 찍자고요?
네.
카니발 그러면 어디 한번 좋은 거를 찾아볼까? 따란! <laughs> 오늘 준비한 매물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애정해 주셨던 올뉴 카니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십일 인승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거를 구조 변경하셔가지고 캠핑카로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대가족이다 뭐다 일을 나는 일을 해서 일을 하는 용도로 쓰신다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오늘의 카니발, 한번 스펙이 또 너무 좋아버려가지고 스펙부터 알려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올뉴 카니발 십일 인승 럭셔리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 구월에 등록된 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만 구천 킬로미터 되었습니다. 주행거리 너무 좋죠, 여러분?
이게 또 일 인 신조예요, 여러분. 이력도 없어버립니다. 또 경정비도 완료되어 있는데 배터리도 갈아놓고 엔진오일도 싹 갈아놔가지고 가져가시면 당분간 소모품에 돈 쓰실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스펙부터 드렸으니까 이제 전면부 살펴보실까요? 유지관리 너무너무 편하고 어우, 굉장히 세련됐어. 오, 은색도 괜찮아, 카니발. 그쵸? 실버 바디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All New 카니발 또 그렇게 판매량이 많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앞에 아주 그릴이랑 라이트도 백탁 현상 없이 잘 유지관리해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디 하나 스크래치 없이, 터치 없이, 콕 없이 잘 유지관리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얘는 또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의자들이 막 이렇게 있기는 한데 그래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실까요? 뒤로 넘어왔습니다. 트렁크부터 바로 열어볼게요. 우짜짜 우짜짜 우짜라짜짜. 어, 어이구, 안녕? 시트가 이렇게 대놓고 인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사 열까지 들어가 있는 점 일단 체크해 주시면서 한번 눌러보면은 이렇게 가볍게 가뿐하게 접혀서 이렇게 살짝 공간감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laughs> 이걸 삼 인이 앉을 수 있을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일단 십일 인승인 점 같이 체크해 주시면서 어, 옆으로 크게 여기는 전차주분이 짐을 안 실으시고 시트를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니까 스크래치도 전혀 없고 짐 실었으면 보통 여기 많이 다치거든요, 카니발이. 전혀 다친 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옵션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도어 먼저 보시면 전동 사이드 미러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바로 옆으로 이렇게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이랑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저기 밑으로 풋브레이크 장착되어 있는 점 체크해 주시면서 음, 추워가지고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떴는데 이거는 체크해 드릴 테니까 안심하시고요. 저기 주행거리가 십만 칠천오백구십육 킬로미터 되었습니다. 주행거리 너무 좋죠? 핸들 상태 보시면 이렇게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점 같이 보시면서 크루즈 컨트롤이랑 핸즈프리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로 넘어갈게요. 버튼 시동 보고 있고요. 미디어 창 내려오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후진기어를 넣으면 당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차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딱 보조장치가 되어 있으니까 잘 보시면서 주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왔을 때 시계랑 비상등이랑 에어컨이 이렇게 앞열이랑 뒤에 리어 바람 세기 조절이랑 같이 온도 조절 같이 로터리 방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내려왔을 때 옥스 단자랑 유에스비 단자 체크해 주시고 기어봉 밑으로 일열에 열선 시트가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에코 모드도 같이 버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컵홀더 두 개랑 공간감 같이 체크하시면서 저 안으로는 시거잭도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 이게 또 armrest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조절하시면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요 깍대기 요거 또 이렇게 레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잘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센터 fascia 보시면은 아주 일 인 시조답게 깔끔한 모습입니다. 다시방도 있고 대시보드도 뭐 당연히 있죠. <laughs> 있는데 오염이 없죠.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트가 살짝 베이지색이어서 조금 때, 때탈 수 있겠는데 얘는 그런 거 전혀 없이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디 하나 갈라지거나 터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같이 체크하실 수가 있겠고요. 뒤로 넘어오면 블랙박스도 딱 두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안녕! 유리창으로 다 보였지?
네.
이런. <laughs> 어, 이거 안 하지. 그거 하려, 그거 한 줄 알았죠, 피디님?
네.
어이없어. 난 그렇게 재밌는 여자가, 재미없는 여자가 아니라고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아, 너무 춥다. 입이 막 꼬이네. 자, 일단 시트 상태부터 집중하고 다시 보여드리면 유지관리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 가운데 시트들도 컵홀더로 수납 공간으로도 쓸 수 있겠지만 사람이 당연히 앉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열어보면은 유지관리가 아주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삼 열은 엉따가 없어서 <laughs> 가운데도 그렇고 조금 추울 것 같긴 해요. 이 열에는 이렇게 삼 단으로 열선 시트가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거 뭐라, 리모컨도 있다. 이거 누구 거게? 짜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 삼 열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일단은 궁금하시려나? 이렇게 아주 사뿐하게 돌고, 아, 무슨 학원차 타고 있는 것 같아. 학원차 이렇게 상, 이렇게 승합차도 많잖아요. 학원차 간단하게 옛날에 학원 다니던 그런 느낌이 살짝 나긴 하는데, 너 왜 이렇게 뒤로 와 있니? 나 좀 도망가야겠다. 이렇게 <laughs> 제가 여기 앉느라고 시트를 좀 많이 뒤로 제껴놨더니 조금 삼 열은 아무래도 조금 좁은 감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불편하지 않게 앉아있을 수 있는 모습 체크해 줄 수가 있겠고요. 레일을 지금 끝까지 뒤로 당긴 모습이에요. 근데 얘가 지금 많이 누워 있어가지고 이 공간감만 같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삼 열도 시트 가운데 이렇게 열어보면은 아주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양쪽 옆으로는 스피커랑 컵홀더랑 살짝 조그만한 수납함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어서 여기서도 커피 한 잔 어? 소주 소리인데? <laughs> 커피 한 잔 꼴깍꼴깍 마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모니터도 아주 잘 보이는 위치여가지고 음, 너무 좋은데요. 송풍구도 위로 머리 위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옆면도 크게 까지거나 이하 없이 되게 되게 깨끗한 모습이에요. 확실히 일 인 신조 차량 다운 깔끔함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피디님 같이 운전 서투신 분도 주차를 완벽하게 잘 도와줄 수 있는 후방 카메라 외 옵션이 아주 빵빵하게 잘 들어있는 차량 같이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웬만한 필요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돈 줘가지고 소모품이나 옵션을 추가로 달 일은 딱히 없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차량 십일 인승 승합차로 들어가는데 또 굉장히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는데요. 애초에 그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우리 구매자분들한테 여태까지 큰 사랑 받고 있고 현재까지도 All New 카니발 중고차 시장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매물이죠. 오늘 차량도 일 인 신조답게 컨디션 깔끔하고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금액 들으시면 구매 욕구가 조금 더 올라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All New 카니발 차량 가격 천육십구만 원, 천육십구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오일이 이이일삼으로 연락 주시면 아주 중고차 미성사에서 자세하고 친절하게 선-, 설명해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연락 부탁드리고요. 대차, 폐차, 대행, 할부, 보험 당일 주고 탁송거래 예 뿌슝 되는 거 <laughs> 설명 다시 한번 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미성사 김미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